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여 지혜도 <clears throat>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미하라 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기도 덕분에 어저께 세중앙교회 고등부 학생들이 잘 왔다가 갔고 아이들이 참 대단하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고등학교 1, 2, 3학년 애들 다 섞여 있는데 얘네들이 각각 학교에서 기도 모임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걔들 기도하면서 기도 모임을 개척을 해요. 학교에서. 아, 참 대단하더라고요. 열심히 잘하고 11시까지 예배드리고 11시까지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하고요. 새벽 2시까지 나눔하고 은혜 뭐 고백하고 뭐 이렇게 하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참 잘하더라고요. 찬양도 얼마나 잘하는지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것처럼 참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잘 훈련됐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기도하면서 잘 마쳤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비 피해가 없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이번 주 주일부터 전교인 수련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고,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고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약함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드리오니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이 함께하옵소서. 우리의 약함과 연약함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옵소서. 우리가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로 찬양하며 진실로 예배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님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빌립보교회가 성령께 이끄심에 따라서 훈련되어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크신 은혜와 하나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예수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더 믿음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뜻을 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이번 전교인 수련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믿음과 신앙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고 함께 예배 드립니다. 주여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또 하나님 특별히 우리 빌립보교회가 하나님 주일부터 전교인 수련회를 합니다. 주님께서 도우셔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간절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갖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수련회를 통해서 더 믿음과 신앙에 성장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하입니다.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부터 26절까지입니다. 15장 13절에서부터 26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부터 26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부터 26절입니다. 유다왕 웃시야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 밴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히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13절에서부터 우리가 26절까지 말씀을 보는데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계속 바뀌어요. 근데 그 왕이 13절에서만 바뀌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바뀌냐면은 8절에서부터 바뀌어요. 유다 왕 아사랴의 제38년에 여로보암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 왕으로 다스렸어요.
그리고 또 보면은 13절에 보면 웃시야 39년에 야베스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다스려요. 한 달. 그리고 또 17절에서 보면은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또 10년 다스리고, 그 다음에 23절에 보면은 유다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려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6개월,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10년, 어떤 사람은 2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짧은 기간 동안에 계속 왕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왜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큐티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생각이냐면 이스라엘을 세워졌을 때 자체가 좀 달라요. 하나님께서 두 나라를 갈라놓으셔서 북이스라엘이 됐잖아요. 근데 그때 북이스라엘 되면서 누가 왕이 되냐면 여로보암이 왕이 돼요. 근데 왕이 되는데 그 왕이 되면서 그들의 신앙과 믿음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하는데 반드시 1년에 세 차례는 모든 남자들이 다 하나님이 정하신 곳 예루살렘 성전에서 와서 예배를 드리라 그래요. 그렇게 이제 여로보암이 그 생각을 하니까, 아니 우리나라 사람 다 두 개 나라로 분리가 됐는데 두 나라가 다 같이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그러면 다 나라가 남자들 다 내려오면 나라가 존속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베델하고 단이라는 지역에다가 이 두 군데다가 이게 무엇을 만들냐면 산당을 만들어요. 단은 북이스라엘의 가장 끝쪽에 있고 베델은 남쪽에 있는 거예요. 그 두 지역에다가 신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하나님 예루살렘 갈 거 없다. 뭔데? 뭘 거기까지 가냐? 그렇게 하지 않고 가까운 데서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있잖아요. 가깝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 멀기 때문에 가서 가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께 말씀대로 우리가 따라서 예배를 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각각 가까운 곳에서 가서 멀리 가서 갈 것 없이 가까운 곳에서 예배를 드리라라고 하면서 베델과 그리고 또 단이라는 지역에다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 놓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아, 이건 아니지. 그러면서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 남쪽으로 다 와서 예루살렘으로 다 들어와 버렸어요. 왜냐하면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가 없으니까 레위 사람들이 그걸 다 떠나버린 거죠. 그래서 누구냐면 돈만 주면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자원해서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도 자원해서 한다. 정말 참 좋은 것 같지만은 이제 자원해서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게 옳지가 않은 거예요. 진짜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달라. 자원해서 할 때도 있고 때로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딱 정답은 없어, 인생에. 하나님께서 마땅 그 시대에 하는 거지. 우리가 이제 예전에는 야, 교회는 무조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교회는 안 돼. 그렇게 하지만 억지로라도 하면은 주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구레네 시몬. 억지로 십자가를 졌는데 그의 자손들이 복을 받고 그의 자손들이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거든요. 어떤 거 때로는 억지로도 되고 어떤 거는 해요. 그런데 거기서 자원에서 다 세워진 사람을 다 세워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히 우상숭배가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존속을 위해서 자기네들끼리 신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자기의 존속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빙자한 다른 것을 세워놓은 거예요. 우상을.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믿는 백성이에요. 이스라엘의 10개의 지파예요. 불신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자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 10개의 지파가 그들의 중심의 신앙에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중심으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편하게 드리고 내 스타일 그리고 내가 원하고 내가 보는 것 이것을 맞춰놓은 거야. 그러니까 보면 자기에게 맞춰놓으면 더 이상 발전이 없어요. 그렇지 않아 나랑 틀릴 때 내가 한 단계 성장하는 거야. 내가 틀리고 내가 나랑 무언가 차별이 있을 때 내가 그걸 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 내가 모르는 걸 할 때 내가 실력이 쌓아지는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실력이 커지는 건 이렇게 되는 건데 그들이 자기 중심으로 편하게 그리고 자신의 스타일로 그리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기에게 익숙하게 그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게 우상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늘 중심은 누가 돼요? 자기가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뭐가 돼요? 왕이 바뀌는 거예요. 계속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근데 남쪽 유다는 다윗의 믿음과 신앙이 중심이에요. 그의 신앙의 고백이 중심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셔서 너는 너희 대의 자손들이 끊임없이 왕이 서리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의 왕이신 영원한 왕이신 누가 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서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윗의 왕은 계속 다윗의 가문에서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워놓으니 일관성이 있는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세워진 나라가 남쪽 유다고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깨트려서 세워줬더니 세워준 나라를 가지고서 자기가 왕이 되고 자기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세상에 그러는데요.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근데 이게 남의 불신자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믿는 자에 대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하는데 왜 이렇게 왕이 바뀔까? 그러니까 자기가 왕을 차지하고 싶으니까 끊임없이 쿠데타가 일어나고 끊임없이 왕위를 차지하려고 하고 때로는 6개월, 때로는 한 달, 때로는 2년, 때로는 10년 이렇게 다스리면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원하고 내가 뜻하고 하면 누가 주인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누가 주인이에요? 그럼 내가 원하는데 하나님이 들어주면은 누가 종이에요?
하나님이 종이에요? 내가 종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응답해 줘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면 그건 내 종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이 움직여주면 하나님이 종이죠. 누가 종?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방법, 내가 바라는 것. 그러면서 결국은 누가 왕이에요? 내가 왕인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묵상하면서 그 마음이 마음에 확 들어서, 아, 이스라엘, 왜 이스라엘은 그렇게 왕위를 차지하려고 그렇게 해서 암투를 벌이나 했더니 그 신앙의 중심이 잘못 세워졌어요. 자신의 편한 대로, 자신이 익숙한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둘째는 이스라엘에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긴 게 뭐냐? 17절 보세요. 유다왕 아사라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 10년간 다스렸대요. 근데 그들이 평생 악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했어요. 잘 보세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대요. 그냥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 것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범죄한 것이고, 어떻게 한 것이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는가? 그럼 그 다음 구절 19절. 앗수르라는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는데 므나헴이 누구를 무엇을 줘요? 은 1000달란트를 누구에 줬어요? 자기를 공격하는 불에게 줘요. 이 싸움에서 자기가 이길 수가 없으니까 아예 그냥 뇌물을 줘서 그러 자기를 도와, 오히려 나를 공격하지 말고 나를 도와줘라. 내가 당신의 편에 서게 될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은 1000달란트를 만들어서 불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한 거예요. 전쟁 있는데 오히려 뇌물을 줘서 정말 전쟁을 하지 않고 다 무마시켜놨어요. 그렇죠? 잘 된 것 같죠? 문제가 왔을 때 돈으로 해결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돈으로 해결하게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하니까 내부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세요? 내부에서는 모든 부족의 모든 큰 부족에서 강탈하여서 각 사람에서 은 50세겔씩 4개 하여서 앗수르 왕에게 주었던 이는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서 머물지 아니었다. 돌아가서 문제는 해결됐어요. 근데 그 문제 때문에 왕은 누구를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인데 백성들이 계속 이게 뭐예요? 더 괴로워지는 거예요. 전쟁에서 포로로 끌려가고 싸움에 져서 괴로움도 있지만은 전쟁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돈을 약탈당하면서 괴롭힘을 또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뭐예요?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편하고 좋은 방법 돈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의 인생에 닥쳐졌던 문제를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서도 돈으로 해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구해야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쉽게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서. 그래서 돈이 있어도 쉽게 주는 것은 옳지 않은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아들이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계시다가 두 분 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들이 자꾸 돈을 달래요, 저한테. 돈을 달라는데 마치 그때는 제가 형편도 어렵고 힘들었어요. 아이들에게 용돈 주기도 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아크레한테 야, 기도해라. 기도하자. 우리 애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바로 화를 내는 거예요. 아빠! 내가 기도하는데 돈 나올 때가 있어야지. 왜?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그랬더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셨을 때는 고모들도 오고 친척들이 계속 집에 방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 때마다 니네 용돈씩 하나씩 찔러줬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집에 손님이 끊어진 거예요. 누가 와요? 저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랑 같이 평생을 같이, 저희 아버지는 저를 떠나지 않으셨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아들을 곁을 떠나지 않으신 우리 아버지. 딸네 집도 하루도 안 가세요. 딸네 집도 갔다가 그날 다시 오셔야 돼. 꼭 잠은 아들하고 같이 자야 돼. 그래서 그러시는데 가만히 보면 내가 누구 덕에 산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가 연세가 있고 아버지 모시고 사는 것 같은데 아버지 덕에 산 거거든요. 큰애가 그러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계셨을 때는 고모도 오고 누구도 와서 용돈을 줬는데 안 준다는 거예요. 아, 그래도 이렇게 아버지 고모들이 용돈을 줘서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냐. 근데 그렇게 했죠. 그래서 기도해라. 기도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 이제 다음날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집 안에 냉장고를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김치 냉장고를 여기서 이렇게 옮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 제가 누구 부탁할 사람은 없고 목사님 저 김치 냉장고 좀 옮겨주세요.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유, 제가 가죠. 그래서 혼자 옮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큰애를 데리고 갔어요. 가자, 둘이. 그래서 이제 딸라딸라 따라와서 촥 이제 김치 냉장고 그 잠깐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옮겨놓으면 잠깐 옮겨드리고 이제 인사하고 갈라 그랬더니 막 그러는 지상아 지상아 그러는 집사님이 주머니에서 용돈을 딱 쪄내는 거. <laughs> 그러고 나서 가는 소리가 하나님께 따라 되네. 되네. 우리가 돈 문제는 돈으로 해결하고 어려움을 우리의 생각으로 해결해버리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게 됩니다.
그게 축복이 아니에요. 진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우리는 지극히 작은 것까지도 얼마만큼 하나님께 맡겨드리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냐가. 쉽게 해결하고 쉽게 결정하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적이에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교회 생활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면 우리가 편안하기 위해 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교회 생활을. 그래서 기도하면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보는 거지, 내가 익숙하고 내가 편한 곳에서 내가 그냥 늘 그냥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거는 종교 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거예요. 계속 비가 와서 엄청 왔잖아요. 세중앙교회 애들이 와서 비가 막 폭포처럼 떨어지는데 바깥에 난리가 나. 애들이 막 사진을 찍어가요. 얼마나 비가 쏟아지는지 여기 바깥에가 와, 겁날 정도로 천둥번개가 어저께. 근데 그 아이들이 그 비가 오는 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더라고요. 그리고 꼭 뭐 하려면 비가 잠깐 그치는 거예요. 참 이게 있잖아요. 그 와중 중에도. 그러면서 비 오는 데 가면서 우리가 뭐 할 거면 하나님께서 그쳐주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laughs> 참 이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아, 이 학생 때 이런 믿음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종교 생활하지 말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는 겁니다. 우리 저희 교회, 아유, 길어진 교회 안에서 할 때마다 막 그랬어요. 돈이 한 푼도 없을 때도 우리가 200명한테 삼계탕을 주는데 그 금액만큼 다 기가 막히게 들어와요. 희한하게 교회는 하나님께서 꽉 채우시더라고요. 돈이 없어서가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돈 보고 결정하면 꼭 실패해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이걸 보고 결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다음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 보고 결정했던 이 앗수르가요, 이 북이스라엘이요, 돈 주고 이제 앗수르를 물리쳤잖아요. 나중에 앗수르에게 패망당합니다. 돈 주고 물리쳤던 그 나라에게 앗수르에게 망하게 돼요. 남유다는 앗수르가 이게 망하지 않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해서 어려움을 극복해버립니다. 그래 그런 역사가 여러분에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왕인지 누가 왕인지 주님 살펴봅니다. 주여 함께 하옵소서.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왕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왕위를 쟁탈하는 북이스라엘 같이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왕이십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다만 우리가 믿음으로 날마다 순종하게 하시고 왕이신 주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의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들었던 말씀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누군가를 살펴보셔야 돼요. 익숙한 게 주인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도 아니에요. 편한 게 주인이 아니에요. 편하고 익숙하고 좋은 거는 우리를 나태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슬럼프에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야 기도하는 거예요. 부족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